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자, 오늘 빠르게 박셀바이오 요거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어, 시장이 음, 좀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도 좀 뭐 빠졌다가 다시 회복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이고요. 지수가 조금 꺾이는 모습이 보여서 저는 일단 매도를 오늘 많이 쳤어요. 자, 티라유텍. 아, 이거 팔고 나서 팔고 나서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회원들한테 몰매를 맞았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이상, 우리 물량 받고 올린 것 같아. 자, 그리고 신도기연도 다 팔았고요. 신도기연, 티라유텍, 대아티아이도 다 팔았습니다. 오늘 다 판 이유는 지금 시장이 조금 꺾일 수도 있다는 그런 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도 팔았고요. 신도기연, 부산산업, 바텍, 시공테크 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지만 그냥 다 팔았습니다. 예, 현금 확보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예, 모두 다 던져서 현금 확보를 좀 했습니다. 키이스트도 오늘 다 팔았어요. 자, 여기에 인증해 주신 것의 약 두 배 정도가 더 수익이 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음, 자, 일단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이 쭉 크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하락도 이렇게 툭툭툭 빠졌어요. 거래량 터지고 빠졌나요? 거래량 없이 빠졌죠? 예, 이거는 아직 끝이 아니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지지라인을 잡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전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어, 아마 이 앞에 양봉 요 정도 한 십칠만 원 오천 원, 십칠만 오천 원 정도 지지라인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차 지지라인이죠. 여기 이탈 나오면은 한 번 더 밑으로 뺄 수 있겠지만, 예, 웬만하면 이탈을 안 시키지 않을까. 예, 만약에 이탈을 시킨다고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툭툭툭 빠지면 됩니다. 근데 오늘 양봉이 나온 것이 분봉 보세요. 분봉 보면 자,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푹 뺀 다음에 이제 끌어올렸거든요. 예, 그러면 빠져서 뭐 손절하거나 털어내는 물량을 받았단 얘기예요. 누가 받은지 몰라요. 그렇지만 받았다. 예, 물량 받았단 얘기고요. 원래 보통은 이런 종목들 이거 무상증자 있잖아요. 무상증자를 하면은, 어, 이제 세력들이 자기들이 무상증자 권리락까지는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매도를 치고 그 다음에 무중 때 들어온 물량 가지고 한 번 더 작업을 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중 받기 전, 그러니까 원래 지들이 갖고 있던 물량을 좀 줄이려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지만 일단은 그냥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어, 그런 좀 그 스토리 라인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 뭐, 예. 그리고 음, 예, 이미 조금 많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그리고 오늘 이게 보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거의 십육 퍼센트를 낙폭을 줄였단 말이죠. 이거 개미가 아니라고 저는, 예, 판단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 하락의 가능성도 언제나 존재하는 종목이니까 항상 이렇게 고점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어, 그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시는 것을 권고드리고요. 여기 보면 하나금융투자 사면상 박셀바이오 덕분에 잭팟을 터뜨렸다. 상장 전 증자에 참여해서 의무 인수분 투자 차익을 얻었다. 최소 이게 백억이다. 주관사 수익의 열 배다. 이런 식으로 뭐 쭉쭉 나와 있죠. 예, 쭉쭉 나와 있습니다. 주식을 전략 처분했다 어쩌고저쩌고. 음, 자, 보면은 지난해 구월달 박셀바이오 아이피오를 대표 주관을 했다. 상장 전에 이걸 보유했고 이천십팔 년 유증으로, 어, 확보한 이거를 주관사 의무 인수분의 주식 이거를 더한 규모다. 야, 그 이번에 이제 대박 상승이 나오면서, 음, 예, 돈을 좀 많이 벌었겠네. 하나금융투자가. 이런 뉴스가 갑자기 이 시간에 이, 이때 왜 떴을까? 이 얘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팔 수도 있습니다. 어, 하나금융투자가, 어, 팔 수도 있어요. 그게 물량이 이미 나온 건지 이미 나온 걸 수도 있어요. 이미 나온 걸 수도 있고요. 물량이. 그래서 하락한 걸 수도 있다고 전 보고는 있어요. 자, 그리고 음, 아까 여기 보면 뭐 비티에스랑 예, 보이는 비티에스와 보이지 않는 간암세포 이 두 개를, 어, 비교를 하다니, 예, 박셀바이오 암치료제 개발 십 년 만에 아이피오 새내기주 상승률 일 위 기업. 예. 음, 뭐 뉴스는 딱히 이렇게 크다란 내용의 그런 뉴스는 없는 것 같고요. 얘는 지금부터 차트로 대응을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상승이 나온다면 이제 그 뭐 삼 계단 세 번 하락이 나온 거라서 이제 막, 어, 볼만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단타 자리로. 예, 왜냐면은 이렇게 세 번 연속으로 하락을 하면 이게 삼봉법인가 뭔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기술적 반등이든 뭐든 나올 확률이 높다고, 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 그 저항 라인이 일단 지금 이십오만 원, 예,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고요. 이 안에서 얘가 움직임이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서, 예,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스텝은 뭐 손절하거나 수익 실현하거나 뭐 그런 거죠. 매수하거나 단타 치거나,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박셀바이오 종목 분석을 진행했고요. 사실 뭐 이미 상승이 크게 나온 종목이고 제가 간암세포나 얘네들이 하고 있는 연구나 이런 거에 대한 가치는 어, 뭐 잘 모릅니다. 근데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가치에 대한 그런 평가를 조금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왔고 무중도 때렸잖아. 예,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상증자가 언제 입고되는지, 예, 그거 날짜 체크하세요. 제가 나중에 이거 뭐 다음에 한 번 더 박셀바이오 분석 드릴 때 그 무중일자랑 연관지어서 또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십칠만 오천 원 요거 어, 이탈 없으면은 얘는 다시 이십오만 원 터치하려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저희 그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 어찌 됐든 그래도 어, 그 가입해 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지금 세 번째 종목 공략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멤버십 육만 원이거든요. 거기서 교육 영상들도 있고 시장이 안 좋을 땐 주식을 잠깐 쉬셔도 되거든요. 그때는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어, 저희 멤버십 그 가입하는 것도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려요.